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의 계획과 그간의 추진 내용과 이천이십사 년도 자랑스러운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양산의 시작 및 향후 과제에 대하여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는 대한민국 공군의 전투력 유지와 미래의 전장에 운용 성능을 갖춘 전투기로서 업그레이드된 생존성과 연합합동작전,
후속 지원 시스템, 공중전 우세 확보 및 지상의 정밀 타격 임무가 가능한 사 점 오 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볼 수 있습니다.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은 한국 공군이 미국으로부터 수입하여 장기 운영 전투기인 케이 사 에프 오 전투기를 대체하고 한국 공군의 미래전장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이었다. 개발 기간은 십 년 여섯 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계획하였다. 최대 규모의 국책 연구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KF 이십일은 인도네시아와 국제공동개발로 시작하였다. 한국항공우주산업주 케이에이아이는 케이티 일 기본훈련기, 티 오십 고등훈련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등 국산 항공기의 개발 경험과 인프라를 기초로 하여 미래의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토대로 하여 한국의 항공기술 발전과 더불어 국가안보와 경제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사업 목적은 한국 공군의 사십 년 이상 노후화되고 장기 운용 중인 케이 사 에프 오 전투기들을 대체하는 것입니다.
그 내용은 KF 십육급 즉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등 최신 항공전자 장비를 갖춘 사 점 오 세대 최신 전투기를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개발 기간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유월까지 십 년 여섯 개월이 소요될 것으로 계획하였다. 개발 대상은 전투기 체계 즉 비행시제 및 구조시제이다. 다음은 훈련체계이다. 훈련체계는 조종 및 정비훈련 장비 분야이다. 다음은 무기 및 장비 등 군수지원체계가 개발 대상이었다. 사업 형태는 국내 업체가 주관하여 국제 공동연구개발로 시작되었다.
주요 특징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및 초신 항전 장비와 열 개 이상의 무장 hardpoint, 향상된 생존성, 높은 운용 효율성을 갖추고 있고 최신 정밀 유도 무기를 갖추고 고기동성이 가능한 전투기라 할 수 있다. 그리고 단좌 및 복수 임무를 위한 복좌기체도 동시 개발하고 첨찬 기술을 적용한 군수지원 체계를 갖추는 것을 특징이라 할 수 있다. 주요 제원은 전장은 십육 점 구, 전폭은 십일 점 이, 높이 사 점 칠이며 최대 추력은 사십사형 파운드, 항속거리 이구백, 최대 탑재량 칠 점 칠영영, 최대 이륙 중량 이십오 육백이다. 추진 일정은 이천십 년 케이에프 엑스 사업 추진 기본전략 방위사업 추진위원회 승인하였으며 이천십일 만 이천십이 년 탐색 개발을 국방과학연구소가 주관하고 케이에이아이 및 엘아이지넥스원이 참여하였다. 이천십삼 만 이천십사 년도에는 체계 개발 사업 타당성 분을 실시하였다. 이천십오 년도에는 주관업체를 선정하고 체계 개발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도에는 사업 착수와 더불어 케이에프 엑스 방산물자 및 방산업체를 지정하였으며 이천십팔 만 이천십구 년도는 기본 설계 검토와 상세 설계 검토를 완료하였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씨제이로기 최종 조립 착수를 하였으며 이천이십일 년 사월 구일에 씨제이로기 출고식이 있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 최초 비행 성공하였으며 구월 이십팔일 최초 비행 성공 기념 행사가 있었다. 이천이십삼 년도 이후에는 초음속 비행 무장분리 시험 잠정 전투용 적합 판정을 하였으며 씨제이육호기까지 비행 성공하였다. 그간 개발 과정에서 난관에 봉착했던 것이 사 점 오 세 전투기로서 갖추어야 할 필수 사 대 핵심 탑재 장비 기술이라고 할 수 있었다. 이 기술들은 당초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이 가능할 것으로 짐작했던 것이 문제이었다. 이 기술 장비는 미국으로부터 이전이 불가하다고 통보받았다. 그것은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장비, 아이알에스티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와 지상전에 꼭 필요한 이오티지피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그리고 알에프 jammer 기술 즉 전투기의 생존성을 보장해주는 장비이었다. 그러나 우리 연구소 및 케이에이아이의 기술진들은 기존에 확보한 기술과 자료를 참고하여 부단한 연구 노력한 끝에 사 대 핵심 기술을 계획한 일정 안에 확보할 수 있었다. 이 중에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장비는 제일 중요한 기술 장비이었다. 이 장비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장비를 일정 크기로 축소하여 에프에이 오십에 장치함으로써 에프에이 오십의 해외 수출에 있어 획기적인 장비가 되어 향후 해외 수출에 날개를 달게 되었다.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 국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사십 대 양산을 위한 예산 배정이 통과되었다.
이것은 한국 공군의 전력 공백을 메울 수 있는 중요한 예산이라 할 수 있는 것이었다. 이제 남은 과제는 엔진의 국산화와 더불어 항공모함에 탑재할 수 있는 KF 이십일 엔 전투기를 개발 생산하는 것이다. 또한 KF 이십일 국산 전투기의 해외 수출에도 힘써야 할 것이다. KF 이십일은 향후 이 삼의 업그레이드 방향이 설정되어 있고 또한 가성비가 좋아서 벌써 폴란드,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필리핀, 영국 등 다수의 국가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어 전망이 아주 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KF 이십일 한국형 전투기 양산을 하기까지 불철주야 헌신하면서 노력해온 관계자 모든 분들에게 노고와 감사를 드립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